안녕하세요. 최고의 영어 강의 영문분석입니다.
네, 자, 오늘은 십일 번 문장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장 한번 들어보시죠.
eleven. Isolated by two oceans from the rest of humanity, the Indian populations of America developed their own unique cultures for thousands of years.
네, 자, 문장 들어보셨고요. 같이 분석 진행해 보는데요. 어, 이 문장은 주어 동사로 시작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장 맨 앞에 나온 것이요. 수식 구조의 하나인 바로 분사가 끄는 구입니다. 분사구입니다. 제가 노란색 형광펜으로 끊어 볼게요. 자, 컴마까지 분사구를 딱 보여줬죠? 이 부분이 분사구예요. 그리고 나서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주어는 the Indian populations of America. 아메리카의 여러 인디안 원주민 부족들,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가 바로 뒤에 있는데요. develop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develop은요, 목적어 없이 그냥 발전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목적어를 가지면 무엇을 개발하다 또는 무엇을 발전시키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지금은 목적어라는 기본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ir own unique cultures, 이게 바로 develop의 목적어죠. 그래서 아메리카의 원주민 부족들이 그들만의 unique한 문화들, 부족마다 여러 문화가 있죠. 그래서 culture가 복수가 된 거죠. 여러 문화들, 다양한 아주 개성적인 unique한 문화들을 발전시켰다라는 것이 이 문장의 기본 요소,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문장 맨 뒤에는 전치사 구가 왔죠. 네, 기간을 가리키네요. 그래서 수천 년 동안이라고 썼네요. 전치사 for가 기간이 오면 불특정한 기간 동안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수천 년 동안 아주 unique한 문화들을 발전시켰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이 문장에서 가장 궁금한 구조는 문장의 주어 동사 앞에 분사구가 먼저 왔을 때, 이걸 우리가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분사구문이 파생되는 원리라든지 이거의 해석 방법에 대한 그런 관점이 필요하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한 집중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분사구문이라는 것을 정리해 보기 위해서 본문을 다음과 같이 세 가지 문장으로 한번 써봤는데요. 차근차근 보시는데 제가 간단히 각 문장에서 핵심적인 기본 요소와 수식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맨 위에 있는 문장은요, 주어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dian populations가 먼저 왔고요. 그 다음에 이 주어를 꾸미는 수식 구조가 주어 바로 뒤에 붙었어요. 이것은 관계대명사가 만드는 절, 즉 형용사절입니다. 형용사절이 왔고요. 그래서 주어를 꾸몄죠. 그리고 나서 동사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주어와 꾸며주는 형용사절과 동사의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한번 보시죠. 두 번째 문장은 같은 내용인데요. 이번엔 동일한 주어 다음에 바로 관계대명사절에서 관계대명사인 who와 그리고 별 의미가, 중요한 의미는 없는 비동사 were가 생략된 상태에서 분사 구만 남게 된 것이죠. 그래서 소위 관계대명사절 내부가 수동태일 때는 과거 분사구만 남기게 됩니다. 의미는 거의 같거든요. 그래서 자, 주어 다음에 분사구가 오고 그리고 나서 동사가 왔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형용사절을 쓴 것과 두 번째 문장 분사구로 형용사절의 내용을 축약한 것은 의미는 거의 동일하다고 봅니다. 그런데요, 우리에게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세 번째 예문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두 번째 예문, 즉 주어 뒤에 분사구가 온 것에서 분사구의 순서만 앞으로 돌린 것이죠. 즉 주어 동사는 뒤에 있고요. 뒤에서 주어를 꾸미던 분사구가 문장 맨 앞으로 가서, 즉 주어 앞에 위치하면서 주어를 꾸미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자, 꾸미는 것을 제가 이렇게 화살표로 방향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형용사절도 뒤에서 앞으로 꾸몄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정리하자면 관계대명사절은 꾸며주는, 그러니까 꾸미려는 명사 뒤에 써야 됩니다. 앞에 오는 경우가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분사구는 주어를 꾸밀 때 주어 뒤에 위치해서 주어를 꾸밀 수도 있고요. 오히려 주어보다 먼저 설명하기 위해서 분사구가 먼저 나와서 주어 앞에 와도 이것은 거의 같은 문장으로 보는 것이죠. 우리가 세 번째 경우를 특히 분사구문이라고 즐겨 부르는 것 같은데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형용사절을 쓴 것, 그리고 분사구를 써서 주어 뒤에 위치하거나 그냥 문장 맨 앞에 위치한 것, 이 세 가지가 다 거의 구별할 수 없는 동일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네, 제가 지금 세 가지 예문을 통해서 설명드린 것을 잘 정리하시고요. 우리 본문을 마저 분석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보신 것처럼 결국 문장 맨 앞에 왔던 이 분사구 isolated by two oceans from the rest of humanity는 바로 문장의 주어인 the Indian populations를 꾸며주는 것처럼 해석하면 된다 라는 것이 이 문장의 구성 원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전체적인 해석을 한번 해보죠. 분사구가 주어를 꾸미니까 분사구의 내용을 먼저 보시면 분사구 안에도 자그마한 전치사구가 들었죠. From the rest of humanity, 나머지 인류들로부터 by two oceans, 두 개의 큰 바다에 의해 고립된 인디언 원주민들은 수천 년 동안, 문장 맨 뒤에 전치사구 for thousands of years입니다. 자신들만의 고유한 문화를, unique culture를 발전시켰다가 됩니다. 네, 해석 생각하시면서 문장 한번 다시 들어보시겠습니다.
eleven. Isolated by two oceans from the rest of humanity, the Indian populations of America developed their own unique cultures for thousands of years.
네, 잘 들어보셨죠? 네, 항상 강조드리지만 에, 음원 들으면서 반복해서 따라 말하기 자꾸 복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번 문장 십이 번 문장 분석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